오늘 의료기기 관련주를 좀 보려고 그래요. 자, 지금부터 의료기기 관련주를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진단키트라든가 치료제를 많이 봤거든요. 근데 진단키트나 치료제를 좀 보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얘네들이 좀 제법 올라왔어요. 올라와가지고 골드퍼시픽도 제가 여기가 매수 타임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벌써 17%, 오늘도 17%이기 때문에 뭐 34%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을 지금 단기로 들어가기엔 상당히 부담이 된다. 알려드렸죠. 항상 주식은 싸게 사는 거. 이제 와서 뭐 치료제 어쩌고저쩌고 사면 안 된다는 얘기. 물론 더 낫날 같지 않을지 모르지만 제가 제시한 가격이 이런 데서 들어갔어야 되는 거고 지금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마땅히 크게 들어갈 종목이 없는 게 좀 그립고, 이제 지금부터는 무조건 조심해야 되는 자리예요. 장터 물리면 안 돼요. 물론 지금 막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고 막 이렇기 때문에 더 잘 날아갈 수는 있는데 그래도 내가 사야 될 자리가 최소한 손실을 보면 안 되기 때문에, 물론 저도 손실을 봐요. 2% 3% 까먹는데 요런 자리들에서 들어야 그 정도 손실인 거지. 지금 막 치료제 좋다 막 야 코로나 퍼진다 사 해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고점에 딱 잡으면 순간 급락할 때 막 10% 15%씩 손실을 보고 그럼 손절 못 하겠죠. 그러면 더 커지기 때문에 우리 공부를 통해서 내가 어디서 사야 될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의료기기 관련주를 좀 보려고 그래요. 사실 그동안 의료기기 관련주를 집중적으로 안 봤었는데 그래도 이런 확산세가 이제 치료제나 그 진단키트에 영향을 줬다면 앞으로 의료기기에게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 예전에 제가 그랬죠. 비료 사료가 뜨면, 사료가 뛰면 당연히 그 다음 비료가 뛸 테고, 그러면 농기계가 뛸 거고, 농업바위는 안 뛰긴 했는데 한 번 딱 뛰었는데, 자, 요렇게 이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진단키트가 뛰고 치료제가 뛰고 의료기기가 뛰고 음압병실이 뛰고 이렇게 다양한 이게 섹터의 순환매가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은 또 저런 섹터의 순환매를 잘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관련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 봐야 되고, 전 세계 코로나 확진자가 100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대단한 거예요. 한 달 새에 거의 두 배가 폭증을 했고, doubling 현상이죠. BA5, BA5, 또 BA.75 두 개가 아주 난리를 피는데 여기에 원숭이 두창까지 나타나는데 아까 알려드린 대로 뭔가 바이러스인가 뭐가 또 나타나가지고 굉장히 좀 세상이 예전에 그 코로나 때문에 어수선할 때만큼 지금 조금 어수선해지고 있어요. 물론 잘 해결이 돼야 되겠죠, 당연히. 우리 아무리 주식을 하고 아무리 그 수익을 이쪽에서 본다고 하지만 그건 별개로 더 이상 코로나가 확진이 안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일단 맥아이씨에스를 볼게요. 일종의 대장주 역할을 좀 하는데, 자, 월봉에서 보면 이게 왼쪽 산이죠. 그죠? 엄연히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왔어요. 이런 주가를 우측산에 건드렸다. 꼭 지수하고 상관없어요. 무조건 이렇게 돼요. 웬만하면. 근데 가장 중요하게 깨지 않아야 될 20개선을 깼다. 완벽히 무너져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종목 상담을 하는데 저는 항상 알려드려요. 제가 주식이 떨어질지 올라갈지는 모르지만 제가 주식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랬죠. 저는 제 경험을 많은 시청자분들이나 멤버님들하고 공유한다고 생각하는데 20개월선을 깨면 거의 여지 없어요. 더군다나 우측선에서 20개월선 깨잖아요. 급락할 확률이 굉장히 커요. 삼성전자도 그리고 LG화학도 그리고 LG전자도 그리고 전부 다 우리나라 지수도 그리고 20개월선을 이탈하는 순간 우측에서 그냥 급락하고 우하향의 길을 걷습니다. 근데 많이는 떨어졌어요. 자, 왼쪽 산, 오른쪽 산. 우리가 이제 등산을 시작하죠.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면 올라갔다가 이제 김밥 먹고 사진 찍고 내려오죠. 자, 그럼 여기가 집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그죠? 집이라는 걸 확인하려면 옆으로 쉬는 기간이 필요한데 우리는 이거를 기간 조정이라고 그래요. 이런 기간 조정들이 충분해야 되는데 요새 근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갑자기 진단키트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급하게 일자로 가는 이런 상황, 일자로 이제 반등해주는 좀 이렇게 좀 급하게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돼 있는데 요렇게 5개월선을 회복해준다는 것. 그러니까 주식이나 지수나 최초의 5개월선을 깨게 되면 <laughs> 상당히 긴장해야 돼요. 아, 우리나라 큰일 났다. 예를 들면 제 지수 차트 한번 얘기해드리면 예전에 제가 코스닥이나 코스피를 볼 때 어떤 얘기를 해드렸냐면 드디어 월봉에서 5개월선을 완벽하게 이탈하는 이 순간 당연히 이제 지수가 우하향으로 밀릴 거고 금방 알려드렸죠. 오른쪽 선을 탔을 때 지수도 20개월선을 깬다는 얘기는 우리나라 지수가 당연히 뭐 금리 인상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요. 아, 드디어 추세가 우하향으로 꺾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순간 20개선까지 깨졌는데 거꾸로 5개월선을 돌파해주거나 20개월선을 돌파해준다는 얘기는 그만큼 좋다는 얘기예요. 제약바이오가 지금 돌파해주는 종목들이 몇 개가 있고 이 HLB 그룹주 제가 20개선 돌파할 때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린 건데 5개월선 가격이 맥아이씨에스가 얼마냐? 6,400원이에요. 이 얘기는 앞으로 6,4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두 번 또 뛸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메가이씨에스로다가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죠. 월봉과 주봉을 갖고 해석을 끝냈으면 일봉에서는 매수매도 타이밍을 잡는 거예요. 자, 월봉은 현재 주가의 이치를 말해줘요. 월봉은 현재 주가의 이치를 말해주는데 내 주식이 싼지 비싼지를 알려주게 되고 장기적인 지표가 우하향인지 우상향인지, 즉 깨지 않을 자리 깼는지 뚫어줄 자리 뚫어졌는지 보여줘요. 주봉은 이런 걸 가지고 중기적으로 5주선을 돌려놓는 추세 턴을 보여주는데 이게 삼성전자가 한 일이에요. 삼성전자가 5주선 돌파해주자마자 날아간 거는 이게 주봉에서 하는 일인데 이 두 가지의 해석이 끝났으면 이걸 가지고 일봉에서 매수매도 타임을 잡는 거고 단타 단기를 하려면 이걸 해석해놓고 분봉에서 잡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해석을 해놓고 보니까 일봉에서 살 자리가 하나 있죠. 어디냐? 5일선 사면 돼요. 침착하게 기다려야 돼요. 여기서 하고 깨면 손절. 이렇게 하면 그만이에요. 그럼 날라가면 뉴스 나와요. 코로나 확산으로 의료기기 어쩌고 저쩌고. 대신 5일선 깨면 의미 없으니까 5일선 자리에서 진행하는 게 맞습니다. 이런 기준을 갖고 다 설명할 건데 메디아나도 얼마 전에 떴죠. 자, 앞에 어마어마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거래량이 들어왔고 월봉에서는 아직 5개월선을 못 들어줬는데 코로나 때가 여기에요.
해도 해도 너무한 A군 섹터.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A군, B군을 알아요. A군은 코로나 때만큼 떨어진 애들, B군은 코로나 때만큼은 아니지만 많이 떨어진 애들. 이런 애들이 반등하게 해주면 최초의 5개월선이 목표가가 되는데 맥아이씨에스는 뚫어준 거고 메디아나는 못 뚫어준 것 뿐이에요. 이걸 뚫어주면 더 강하겠죠. 자, 그래서 주봉을 봅니다. 추세전환 해놨죠. 들어가기가 애매하죠. 차라리 요건처라든가. 그래서 일봉을 잡으시면 돼요. 일봉에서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면 갑자기 의료기기 어쩌고 저쩌고 해서 한 번 더 뛰거나 잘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메디아나도 잘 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씨유메디칼 볼까요? 씨유메디칼도 얼마 전에 뛰지 않았나, 그죠? 세종메디칼도 뛰었죠? 자, 씨유메디칼을 봅니다. 이 친구는 이제 급락을 해주고 막 이래가지고 사실 리스크가 있어요. 시장이 이렇게 너무 변동폭이, 종목이 너무 변동폭이 세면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일단 많이는 떨어졌어요. 코로나 때만큼 많이 떨어졌고. 주봉에서 5주선 위에를 회복을 해주고 있어요. 오늘 월요일이죠. 그래서 앞으로 5일선과 21선을 깨지 않으면 뛸 것 같은데, 제가 이런 친구들을 약간 피하거나 싫어하는 이유가 순간 급락을 했죠. 앞에서 이렇게. 시가가 마이너스 5, 6%, 저쪽 8% 이러면 저는 이 종목을 좀 피해가는 편이긴 해요. 그러니까 최소한 들어가더라도 오버나이트을 잘 안 해요. 앞에 저런 이력이 있는 친구는. 자, 어쨌거나 5일선만 깨지 않으면 괜찮아요. 대신에 되도록 오버나이트 하지 마요. 이게 갭으로 툭툭 떨어지는 친구들은 그만큼 리스크가 있어요. 자, 유유제약을 봅니다. 역시 보면 월봉 대바닥권 탈출형이고 주봉에서 보게 되면 추세전환 해놨죠. 그래서 일봉에서 보면 이렇게 5일선 근처에 있어요. 앞전에도 한 9% 뛰었고 그 다음날도 한 9% 뛰었는데 엄연히 지금도 5일선을 깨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5일선만 깨지 않으면 역시나 추세가 잘 유지돼서 돌아나갈 수 있다. 요렇게 생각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원제약을 좀 볼까요? 자, 대원제약을 보게 되면 이 친구 이제 감기약 관련주 쪽이 지금 감기약이 품절이래요. 그래서 감기약 관련주들이 쓰란 보긴 할 것 같은데 잘 올라가죠. 자, 가장 강력한 수급 계열선 5개월선이죠. 여기 뚫어졌어요. 여기 목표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 찍었는데 주봉을 봅니다. 주봉을 보면 이렇게 매물대가 하나가 있어요. 지금 2회 있거든요. 이 얘기 뭔 얘기냐면 내일부터 대원제약은 더 이상 밀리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봉을 보니까 5일선이죠. 자, 내일 출발 선상이 무조건 좀 높아야 돼요. 1, 2%대 떠서 출발해야지 5일선 밑으로 안 떨어지게 되는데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순간 밀리게 되기 때문에 5일선 깨지 않는 자리에서 보는 게 맞아요. 얘는 잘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 대원제약은 적게 올라온 친구가 아니에요. 이때부터 하나, 둘, 셋, 5거래일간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5일선 기준 잘 보시기 바라고. 자, 세운메디칼이 오늘 하루 종일 좀 지지부진한 것 같아도 결국 5일선을 잘 지켜냈기 때문에 앞전에 이렇게 대량 거래했었죠. 15% 이때도 터졌고 이때도 터졌고 이때도 터졌다는 얘기는 한 번 더 뛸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세운메디칼도 5일선 기준으로 꼼꼼히 보시고 당연히 깨면 손절하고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셀바스 헬스케어 좀 볼게요. 많이 떨어졌어요, 이 친구도. 이 정도면은 해도 해도 너무 할 정도 많이 떨어졌는데 애매하죠. 애매하면 주봉 보면 돼요. 그래서 자, 주봉을 봤더니 5주선 위에 있죠. 이 얘기는 내가 손절 라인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5주선만 깨지 않으면 뛴다거나 자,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일봉을 볼게요. 21선, 내일 같은 날 21선 꼬리 달고 딱 찍고 나온 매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지볶음 맛있는데 21선 깨지만 않으면 돼요. 제가 최고 좋아하는 반찬 중에 하나가 가지볶음이. 죄송합니다. 방송하다 말고 또 개인적인 얘기해서. 우리 어차피 주식 방송이지만 재밌게 하자고요. 그죠? 뭐 주식 방송이라고 막 소리 질러가면서 가르쳐가면서 뭐 서로 사람 사는 데인데, 그죠? 서로 재밌게 좀 얘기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자, 바텍을 봅니다. 바텍도 의료기기 관련주인데 좀 애매해요. 이 친구는. 엄연히 추세가 이제 우하향이라 지금부터 아마 설명하는 종목이 좀 애매할 거예요. 그죠? 자, 우하향하는 종목이고 주봉에서는 5선 회복해주고 있는데, 자, 이런 좀 쉬워졌죠? 자, 5선 가격이 얼마냐면 정확히 30,580원이에요. 고가 못 해줬구나. 잠깐만. 아, 29,900원. 즉 30,000원대만 깨지 않으면 되는데 20선 마크 떨어졌어요. 21선 못 들어주면 안 돼요. 그래서 정 사시고 싶은 분들은 5일선 기준으로 매수 매도를 진행하면 딱 맞아요. 대신에 20선 뚫었다. 순간 급등할 건데 그러면 단기 폭 먹고 나와야 돼요. 주식을 왼쪽 산이 아닌, 이렇게 왼쪽 산이 아닌 오른쪽 산에서 건들 때는 왼쪽 산은 중장기 투자가 맞고 길게 끌고 가도 되는데 오른쪽 산은 절대 안 그래요. 특히 20개선 깼죠. 엄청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딱 단기 반등할 때 팔고 나오는 게 맞아요. 자, 바이오플러스를 봅니다. 차라리 바이오플러스가 상황은 좋은데 왜 그러냐면 바닥은 어딘지 모르지만 5개월선 뚫어주고 있죠. 얘만 안 깨면 돼만. 그래서 5개월선 가격 27,600원이 되게 되고 주봉에선 5주선 이탈하지 않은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20원 찍고 나갈 때 한번 보자. 그래서 바이오플러스는 딱 이건 재서 보면 되는데 이 위에 있는 종목들보다는 지금 설명한 종목들이 더 위험하고 리스크가 있어요. 그러니까 종목도 개별적 같은 의료기, 그러니까 같은 진단키트 관련주들이라도 진단키트 섹터가 좋으니까 다 잘 가긴 하지만 그래도 그중에서 특히 잘 가거나 좋은 자리에 있거나 내가 살 때 위험하지 않은 종목을 사야 되는 거예요. 자, 하이로닉을 봅니다. 엄연히 우하향 중이죠. 그죠? 자, 좌측산, 우측산. 단지 20개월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반드시 손절해야 돼요. 가격은 7,150원이 되고, 자, 주봉에서 5선이 올라탔습니다. 탔기 때문에 순간 뛸 수는 있기 때문에 5일선 기준 대응 21선, 241선까지밖에 목표가 안 돼요. 한 6%, 5, 6%, 5, 6% 짧게 먹을 때는 이런 거 같다는 거고, 단지 중간에 호가창을 잘 보고 있다가 뛰면 들어가셔도 돼요. 대신에 길게 보기보다는 그냥 단기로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 보고, 피제이전자 같은 경우가 월봉에서 보면 정말 많이 떨어졌거든요. 많이 떨어졌어요. 자, 왼쪽 산, 오른쪽 산. 이제 비군 종목 정도 되는데 뛸지 안 뛸지 모르겠어요. 좀 애매한데 주봉을 봅니다. 5선이 올라탔죠. 이번 주에. 5선만 안 깨면 돼요. 가격이 6,248원이기 때문에 일봉에서 21선 장악해줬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21선만 장악해주고 깨지 않으면 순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피제이전자도 좀 관심 있게 보시길 바라고.
메타바이오메드를 볼까요? 아까 메타바이오메드가 무슨 이슈가 있었는데 메디포스트구나. 자, 메타바이오메드는 해도 해도 너무한 종목이에요. 그죠? 많이 떨어졌죠? 자, 주봉에서 역시 우선 회복해줬죠. 중기적으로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바이오메드를 좀 보게 되면 일봉에서 봤을 때 5일선 기준으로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5일선만 깨지 않으면 이러한 추세가 잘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LNK바이오 좀 볼까요? 많이 떨어지긴 했네요. 그죠? 많이 떨어져서 다중바닥, 이렇게 다중바닥 그린 애들이 좀 더 바닥을 확인하기가 쉬워요. 주봉에서 5주선 위에 올려놨죠. 자, 5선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일봉에서 보면 앞전에 대량거래가 있어서 한번 뛸 거는 같은데 바로 전전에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애매해졌네요. 그죠? 한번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켜보고 인바디를 봅니다. 인바디를 봤더니 월봉에서 아주 나쁜 위치에 있지는 않거든요. 근데 엄연히 20개선 깨놔서 리스크는 있어요. 이렇게 20개선을 깨게 되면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자리가 되고 주봉에서는 5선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순간 뛸 수도 있어요. 5주선 가격이 23,270원이 되고 21선 회복해줬죠. 그리고 이 친구는 내일부터 21선만 깨지 않고 자리를 딱 찍고 나가잖아요. 그러면 딱 뛸 수 있어요. 아, 저녁이요? 예, 육개장 먹었어요. 예, 인바디는 21선 깨지 않는 자리에서 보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레이언스를 봅니다. 레이언스가 오늘 급등을 했기 때문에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자, 이때가 코로나 때인데 해도 해도 너무하죠. A군 종목 정도는 돼요. A와 B 사이? 그죠? 그래서 어쨌거나 이렇게 바닥권에 있다 보시고, 주봉에서 보게 되면 5주선만 깨지 않으면 되는데, 이 목표가가 원래 항상 알려드렸죠. 20주선인 생명일선, 그러니까 생명주선이기도 하죠. 이렇게 20주선을 찍고 나갈 때가 중기적으로 조정을 주기 때문에 매수 타임이 되기도 하지만, 얘를 깨게 되면 이 20주선이라가 지금은 이제 지지선이 아니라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딱 맞고 떨어졌죠. 아, 제가 밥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멤버님하고 이제 밥 먹으면서 실방 진행을 해드려요. 자, 20선 잡고 떨어졌죠. 지금부터 5선만 깨지 않으면 돼. 당연히 맞고 떨어진 자리예요. 그래서 일봉에서 보면 내가 이 주식을 어디서 살 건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기다리면 되죠. 뭐 날라가면 내 거 아닌 거고, 날라가면 내 거 아닌 거고, 5일선까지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매수하면 됩니다. 자, 뷰노를 볼까요? 뷰노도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이전 저점 7150원만 깨지 않으면 되고, 주봉에서 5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순간 뛰면 20선까지 뛰어요. 한 15%, 20% 자리가 되고, 일봉에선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보초병을 쓸 수는 있는데 일단은 21선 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조금 나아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어요. 일단 5주선을 회복해줬다는 자체가 추세를 턴을 해주는 이런 상황이 돼요.
엄청 많네요. 그죠? 자, 딥노이드를 봅니다. 어젠 제가 게임 뭐를 훑어봤 하나 훑어봤는 거 반도체. <laughs> 자, 딥노이드는 6,970원만 안 깨면 돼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한 달 내내 보시면 전 섹터를 다 보게 되고 그 전 섹터 중에서 좋은 것만 제가 위로 올려놔요. 그래서 종목 주식을 좀 쉽게 쉽게 하자고요. 평소에 공부를 안 해놓게 되면 이런 거 못 찾아요. 엉뚱하고 쫓아가서 된다고. 그러니까 평소에 주식은 공부를 하고 매수하는 거지 일단 사고 봐가 아니에요. 야, 일단 사고 봐. 너 치료제가 어떻게 뭐 이게 아니고 공부해놓고 내가 어디서 들어가지 알아야 되고 어느 자리를 깨면 손절할지 알고 들어가는 거지 무턱대고 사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공부하고 사는 거예요. 자, 5주선 자리가 7,750원인데 그런 자리만 깨지 않으면 되는데 일단 거래량 변화는 크게 없기 때문에 보초병은 쓸 수 있어요. 단 21선 깨지 않는 자리에서 보는 게 맞습니다. 디알텍은 좀 복잡하게 움직이는 친구거든요. 이 친구가 상당히 어수선해요. 네, 디알텍은 잘 알아요. 여기 가면 여기를 가는 박스권인데 우선 올라탔네요. 일단 올라타서 앞전에도 순간 뛰었거든요. <laughs> 21선 근처에서 한번 매수해보면 할 것 같아요. 뭔가 세력들이 어수선해, 이 친구. 정신이 없어요. 막 급락시켰다 급등시켰다가 잠깐 위로 올려놓고 디알텍은 앞으로 21선 안 깨면 한번 자리 보자고요. 그죠? 먼저 어수선한 친구라 딱히 메리트는 없는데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오스테오닉이란 친구인데 엄연히 추세는 깨졌거든요. 자, 좌측산 우측산 추세는 깨졌는데 주봉에서 우선 회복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일봉에서 앞에 거래량 터지고 뭔가 수상하죠. 얘 지금. 이런 친구 볼만해요. 그래서 21선 깨지 않는 자리에서 오스테오닉은 봐도 된다 봅니다. 루트로닉 뷰웍스. 자, 뷰웍스, 네오펙트. 그거 많아. 네오펙트 볼게요. 엄청 많네요. 1820원. 보통 우리나라 헬스케어 지수가 다 무너졌기 때문에 보통 이 정도 하향은 다 했어요. 다 했는데 중기적으로 주봉에서 회복을 해주는 친구들이 많다는 얘기는 이 친구들이 잠깐 단기가 됐든 조금은 반등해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네오펙트도 반등을 해주고 있고 엄연히 5선 위에 있죠. 앞으로 5선만 안 깨면 돼요. 자, 일봉에서는 꼬리 달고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21선만 훼손하지 않으면 의료기기 관련해서 네오펙트도 한두 번 또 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뷰웍스. 애매하네요. 그죠? 위치가 높진 않은데 5주선에서 갭을 띄우면 안 되는데 갭 띄웠네요. 기다려야죠. 뭐 일봉에서. 그죠? 일봉에서 5일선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 친구 내일 또 뛰려나? 뭔 일 있어요, 이 친구? 왜 이래? 오늘 갭을 한 1% 띄워놓고 여기서 끝났네. 내일 한번 보자고요. 그죠? 상황은 좋아요. 주봉에서 5선 위에 올려놨는데 뭔 일인지 몰라도 뭔 이슈가 있을 것 같으니까 잠깐 볼까요?
외국인이 많이 사는 거 보네. 뭔 일이 있나? 어쨌거나 상황이 좋아요. 대신에 내가 사기엔 자리가 좀 불편해요. 이제 5일선 근처를 찍고 나간다거나 이렇게 좀 떨어지거나 이렇게 할 때가 좋거든요. 이렇게 좀 급등을 해버리면 아무래도 좀 기다렸다가 사는 걸 좋아해요. 저는 항상 눌림목에 사는 걸 좋아해서. 자, 한독을 봅니다. 한독을 봤더니 월봉에서 위치가 꽤 낮아요. 자, 이런 친구가 A군이에요. 여기가 코로나 때거든요. 물론 우하향이라 위험하긴 하지만 해도 해도 너무한 친구. 단 이런 친구들은 이전 저점 깨면 반드시 대응해야 돼요. 자, 주봉에서는 5주선 위에 올라탔습니다. 앞으로 5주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일봉에서도 20원 위에 있기 때문에 한두 번 또 뛸 수 있으니까 한독도 잘 보시기 바라고. 바디텍메드는 많이 올라왔어요. 이제 이 친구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사기가 좀 애매해서 20개월선이 목표가긴 하거든요. 주봉에서도 60주선까지 갈 수는 있어요. 가격이 17,000원인데 일봉에서 벌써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이렇게 5일선 근처가 매수 타이밍이거든요. 굳이 하시려면 딱 5일선 근처 매수예요. 깨면 칼손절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일선 기준으로 잘 보고 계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TNR 바이오팝 이 친구도 상황이 아주 나쁘진 않은데 일단은 우하향이죠. 그래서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저는 종목이 우측상에서 우하향인 걸 절대 좋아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좀 조심해야 되고, 주봉에서 보면 5주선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단기 반등을 할 거예요. 그래서 5선 깨면 바로 칼 손절할 각오로 들어가야 되고, 일봉에서는 21선이겠죠? 5일선 기준으로 대응하는 게 맞는데 앞전에 한 20% 뛰었기 때문에 잘하면 이 친구는 단기 반등폭 정도 올라갈 수 있어요. 우리가 관종에 넣을 때는 이런 친구들 관종에 넣어놓는 거예요. 앞전에 대량 거래가 좀 들어와 있고 5일선 근처를 깨지 않는 친구들을 그냥 단기로, 단기 반등 정도. 좌측사는 상관이 없는데 우측사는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서 봐야 돼요. 자, WSI도 추세가 굉장히 좋아졌는데 월봉에서 일단 5개월선이 목표가기 때문에 다 와가긴 해요. 와가긴 하는데 5일선만 깨지 않으면, 그죠? 5일선만 깨지 않으면 매수해 보는 걸로. 딱 5일선 깨면 안 돼요, 대신. 제노레이가 대단하죠, 이 친구. 엄연히 우하향 중이긴 한데 이전 저점만 안 깨면 되고, 주봉에서는 5선 다시 회복해 주거든요. 여기 가격이 8,100원이에요. 근데 일봉에서 보니까 앞전에 대량 거래가 한번 터졌거든요. 제노레이가. 이런 친구들이 뛰면 더 또 한번 뛰는 거예요. 이게 단타 단기로 볼 때 얘기예요. 중장기로 봐야 될 종목들하고 내가 단타 단기로 봐야 될 종목들은 엄연히 틀려요. 엄연히 틀리기 때문에 단타는 이런 거죠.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주식은 하나의 큰 원리를 갖고 있다고 그랬죠. 그죠? 매집, 상승, 하락, 매집, 상승, 하락, 매집인데 요렇게 그 상승 초입 부분에 이런 거는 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되지만 지금 우리가 건드리는 종목은 여기서 건들 수도 있거든요. 그럼 단지 코로나 이슈로다. 그럼 단기 반등할 때 요걸 먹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단타 단기로 내가 어떤 종목을 해야 될 때랑 어떤 종목을 중장기로 끌고 갈 때랑 완전히 틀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구분은 멤버님들 해드리거든요. 일반 시청자분들도 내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단기로 대응할지 장기로 대응할지를 잘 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제노레이는 21선만 깨지 않으면 앞에 이때 한 23% 갔다 왔죠. 이 친구는 내일도 또 한번 뛸 수 있어요. 21선 기준으로 잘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레이언스는 아까 기다려 그랬죠. 그죠? 루트로닉. 엄연히 우하향일 거야 아마. 우하향이죠. 위험해요. 왼쪽 산, 오른쪽 산. 그냥 20개월 단기 반등할 때 노리는 거고 자리는 굉장히 위험하다. 단지 5주선을 회복해줬기 때문에 순간 뛰면 이 친구도 역시나 5선 깨지 않는 들고 가고 바로 깨면 이 손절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자, 휴비츠입니다. 휴비츠는 자리가 좀 애매한데 일단 5개월선만 안 깨면 돼요. 5개월선만 안 깨면 되니까 이 친구는 대응하기 쉽죠. 5개월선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부터 밑에는 너무 위험해서 안 보려고 그래요. 이건 세종메디칼은 벌써 뭐 상한가가 더 뛴 종목이기 때문에 뭐 전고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목표가가 전고점이긴 한데 무조건 조심스럽게 봐야 되지 않나 생각해보고. 세종메디칼이 시간에 어떻게 됐나요? 에디슨 이노도 좀 조심해야 돼요. 시간이 좀 떨어졌네요. 위험, 이게 이런 캔들이 마냥 깔끔하진 않은데 좀 조심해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의료기기 관련주를 살펴보다 보니까 몇 종목 정도는 전체적으로 5주선을 다 돌파해주고 회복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들은 잘 보인다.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기엔 부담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